예, 신변 보호는 그 개- 신변 보호는 경호 대상자의 생명과 신체를 안전하게 보호한다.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든 어, 경호관들이 위험을 감수하고 어, 경호 대상자는 어, 안전하게 보호를 해야 되고 뭐 이런 부분들을 끊임없이 훈련을 통해서 어, 어, 실제 어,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뭐 그런 과정들이 교육 과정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 피경호 대상자의 안전도 동일하게 고려해야 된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피경호 대상자라고 그러면은 뭐 경호관도 마찬가지인 거죠. 경호관이 뭐 경, 피경호 대상자를 어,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 생명을 뭐 이렇게 어, 그냥 버린다 이런 건 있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. 그 피경호 대상자 경호관들도 어, 자기들 또 아니면은 주변의 인물들 뭐 어, 경호 대상자 외에 주변에 다가오는 사람들의 안전도 동일하게 고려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권위를 유지한다는 겁니다. 권위. 어, 경호 대상자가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권리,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뭐, 어, 경호 요번에 그 저 뭡니까 스페인도 이렇게 보니까 거기 갑자기 한 몇 뭐 백 몇백 년 만에 어마어마한 큰 홍수가 났는데 어 실제로 어 뭐 집들도 많이 잠기고 뭐 이랬는데 스페인도 국왕이 있는데 국왕하고 왕비가 그 수해 지역을 방문했는데 주민들이 <laughs> 다른 건 던질 것 없으니까 흙을 뭉, 뭉쳐서 던졌던 거죠. 흙을 뭉쳐 던졌는데 그게.